안녕하세요, 굿맨입니다. 자, 오늘은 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 큐브 해법 영상이 아니고요. 네, 오늘은 그냥 주저리 주저리 그냥 이것저것 한번 떠들어 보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큐브 관련해서 유튜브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던 것, 그냥 해법이랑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solving 영상 올리기 시작했던 게 2월 말쯤 됐던 것 같고, 본격적으로 이제 이 해법 영상이라는 걸 만들어서 공유해 봐야 되겠다 생각해 가지고 올린 것이 한 대충 한 4월 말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8월 말이니까 언뜻 한 4개월 정도 됐더라고요. 어느새 영상 수도 꽤 쌓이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문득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 요즘 구독자님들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저도 느는 추세고, 그래서 그분들한테 저의 생각이라든가 이런 거, 그 다음에 앞으로 채널 운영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저런 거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주저리 주저리 한번 <laughs> 그냥 떠들어보는 한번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큐브를 처음 접하게 된 건 한 3년 전쯤 됐던 것 같은데요. 그때는 이 큐브라는 거를 처음에는 맞춘다? 맞추고 싶다? 그러니까 막 섞여 있을 때 이거를 뭐 회전기호 이런 것도 모르고요. 큐브를, 문방 큐브를 처음에 샀었는데 거기에 이제 막 그림으로 요거 요렇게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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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 뭐 어떻게 1층을 맞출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설명돼 있는 걸 보면서 맞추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고 이제 막 어렵게 어렵게 해서 막 끙끙대면서 맞추다가 이제 점점 점점 공식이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되고, 그래서 점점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한 어느 순간부터는 이거 좀, 나도 좀 빨리 맞추고 싶다. 막 그때는 뭐 이렇게 세계 기록이니 세계 대회 이런 것도 전혀 몰랐던 시기고요. 그래서 한번 맞춰보고 싶다라고 해서 막 나름대로 했었는데 금방 좌절했습니다. <laughs> 저는 원래 시간 제한 있는 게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횟수 제한이 있더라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그 어떤 퍼즐 형태 게임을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speed solving이라는 게 제 기본 성향이랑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금방 포기했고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큐브라는 게 이거밖에 없나? 그래서 뭐 이제 유튜브 이렇게 뭐 아니면 인터넷 찾아보다 보니까 세상에 이 333 큐브 말고 다양한 종류의 큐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특수 큐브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큐브라는 거를 이제 단순하게 맞춘다 보다, 그리고 빠르게 맞춘다 보다 좀 다양한 방법으로 맞추고 싶다가 이제 저의 큐브에 대한 기본적인 관점 그리고 생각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바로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굿맨의 큐브 이야기 채널의 정체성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이후 이제 업로드될 렉스 큐브 해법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마 제 채널의 특성이 드러나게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오늘 이제 지금 제 업로드 일 기준으로 이제 내일이죠. 금요일날 렉스큐브 초급반부터 시작이 될 건데, 이제 기존에 그건 굉장히 널리 알려진 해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안 찍을까 하다가 그래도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이 되면서도 또 중요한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올린 그것도 찍어봤고요. 이제 다음 주부터 업로드된 이제 렉스큐브 중급반, 상급반 해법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오랜 시간 고민해가지고 발견한 오리지널 제 해법입니다. 그래서 렉스큐브나 뭐 슈퍼 아이비 큐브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아마 그분들한테는 좀 신선하고 재밌는 접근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TMI 잠깐만 덧붙이자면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코너 터닝 탐험기라는 시리즈가 제가 갖고 있는 코너 터닝 큐브가 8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8가지 종류 큐브를 15개 정도 영상을 이미 촬영이 끝나 있어요. 렉스 큐브, 마스터스 큐브, 엘리트스 큐브, 뭐 바우이니아 도데카헤드론 2, 컨테이너스 큐브, 그 다음에 스큐브 믹스업 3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보여드릴 큐브가 엄청 무궁무진하게 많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 아닌 좀 더 이제 여러 가지 방법, 다양한 접근들 많이 남아 있으니까 지금까지보다 앞으로가 더 많은 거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향후 업로드 계획이라는 것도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찍어봅니다. 목표는 어쨌든 간에 주 2회 목표, 그러니까 영상 올리는 게 목표예요. 해법 영상으로. 그래서 화요일 날, 그 다음에 금요일 날, 시간은 원래 계속 한 오전 10시에 올리다가 이제 저녁 시간대 올리면 많은 분들이 좀 더 보시기 편할 것 같아서 그래서 오후 한 8시 정도에 업로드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로 제가 요즘에 이제 쇼츠 영상 찍는데 <laughs> 좀 재미를 붙였는데 그래서 한 개, 그래서 총 주당 3개씩 한번 업로드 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이미 지금 한 20편 가까이 영상을 찍어 놨어요. 그래서 업로드 예약까지 다 완료가 된 상태인데, 언제든지 이제 구독자님들이 문의나 요청이 있을 경우, 예를 들어서 이런 큐브 해법이 필요합니다, 또는 이걸 맞추는데 이 부분 모르겠습니다, 이런 거 있으면은 제가 중간중간 수시로 쭉 추가 업데이트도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시 막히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능력이 되는 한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촬영이 끝난 영상들 빨리 다 올려버리고 왜 뜸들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어차피 기왕 채널을 시작한 거 될 수 있으면 긴 호흡으로 저도 여러분과 오랜 시간 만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찍어놓은 거 20편 가까이 되는데 사실은 하루에 하나씩 팍팍팍 올리면은 저도 뭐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볼 게 많아지니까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이제 컨텐츠가 다 고갈되고 나면 큐브라는 게 사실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다고 제가 무한정 계속 새 큐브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새 큐브 산다고 제가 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저도 이제 좀 계획적으로 차근차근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촬영이 끝난 영상들도 계속 또 자체적으로 제가 계속 돌려봐요. 돌려보면서 또 혹시 수정사항이나 또 나중에 곁들일 내용이 있나 없나 생각하면서 또 있으면 또 추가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하다 보니까 열심히 작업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가진 큐브들 가지고, 지금 기존에 제가 갖고 있는 큐브들 가지고 쭉 컨텐츠 찍게 되면은 아마 한 올해 말까지 정도까지 컨텐츠가 나올 것 같고, 그 이후에는 또 원래 제가 사고 싶었던 큐브들이 G큐브에 엄청나게 지금 장바구니에 쌓여 있어요. 어젯밤에 잠깐 봤더니 한 <laughs> 600달러, 700달러치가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당연히 다 못 사겠지만, 그래서 이것저것 고르고 나니까 대충 한 500달러 내외가 되던데, 그래서 그 큐브들 다 대량으로 구매하고 저도 solving도 해보고, 만약에 제가 해법을 찾을 수 있다면 영상도 찍고 그래서 컨텐츠를 찍고 싶은데 <laughs> 제가 이제 애가 둘 딸린 애 아빠다 보니까 또 용돈도 받고 사는 처지예요. 그래서 <laughs> 구매가 가능할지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그냥 용돈 열심히 모아서 9월달, 10월달쯤 이제 구매를 하려고 했었지만 <laughs> 사람 계획이란 게 잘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 그리고 제가 받은 용돈 제가 쓰는 거 저한테 다 쓰는 것도 아니고 애들 먹을 것도 사주고 장난감도 사주고 뭐 하다 보니까 모인 돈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또 제 용돈이지만 함부로 이렇게 큰 돈 쓰는 거 와이프 눈치도 보이고요. 어쨌든 간에 어느 순간에 영상이 좀 잘 안 올라온다, 뭐 아니면 원래 주 2회 목표인데 갑자기 주 1회씩 올라온다, 아니면 더 늦어진다 라고 하면은 새 큐브를 사지 못해서 전전긍긍하고 있구나 라고 <laughs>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컨텐츠들은 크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보시는 이런 333처럼 이제 세계대회 공인 종목에 해당되는 큐브들, 이제 그러니까 이게 큐브를 저처럼 특수 큐브를 주로 하는 사람은 사실 공인 종목에 있는 큐브들은 다 특수 큐브로 생각하진 않지만, 또 일반 대중들이 보시기에는 333부터 4445 이렇게 정육면체 큐브를 일반 큐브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런 스퀘어라든가 뭐 메가민크스라든가 이런 것도 다 이제 특수 큐브로 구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구분하는 기준은 세계대회 공인 종목이냐, 그럼 그거에 해당하는 큐브 해법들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는 그 외에 다른 큐브들, 특수 큐브들 해법, 그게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언박싱이나 튜닝 관리 이런 걸로 기타 컨텐츠로 세 가지 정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기존에 하던 대로 다양한 특수 큐브 해법들은 꾸준히 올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공인 종목, 특히 이 333 관련해서는요, 제가 이미 이제 제가 프리드리 해법 아니면 CFOP 해가지고 F2L, OLL, PLL 영상 한번 쭉 올린 적은 있는데, 그거 한번 다시 준비 중이에요. 제가 이제 speed solving 자체는 크게 관심은 없고요. 사실 저 손도 느려가지고 뭐 보세요, twister 이렇게 하는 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느려요. 그러니까 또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데 근데 OLL, PLL 공식들 이걸 많이 알아두면 특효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기왕 하는 거 어차피 이제 공식도 다시 한번 복습도 좀 하고 하면서 제대로 이제 fingering도 좀 연습도 하고, 지금 제가 연습하고 있는 게 이제 A펌부터 다시 연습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게 너무 안 되더라고요. 이게 지금 옛날에는 R2, D2 이렇게 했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러면은 이제 안 되잖아요. 그래서 R2, D2 지금 이렇게 뭐 이렇게 연습 중이에요. 근데 어색하죠 아직? 아이고, 지금도 보세요. 그래서 <laughs> 연습을 하고 있는데 잘 안 돼요. 그래서 어쨌든 그러니까 fingering도 좀 제대로 연습을 하고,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제대로 영상도 한번 다시 찍어보려고 하니까 언젠가 업로드가 되겠죠 아마? 예, 업로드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준비할 테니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앞으로 하고 싶은 컨텐츠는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제가 튜닝도 막 이것저것 시도했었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튜닝도 좀 많이 해보고 싶기도 한데, 그건 좀 아이디어가 또 많이 필요해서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일단 가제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제목에 그대로 쓸지 모르겠는데 10분 큐브라는 컨셉을 가지고 한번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기본적으로 말이 좀 긴 편이에요. 긴 편이다 보니까 영상들도 엄청 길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막 기본적으로 막 아무리 짧은 게 30분이고 기본적으로 뭐 40분, 50분, 1시간, 뭐 길게는 1시간 반 막 이러니까 사실 큐브 잘 모르시는 분들은 클릭하는 것조차 되게 두려운 영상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말도 좀 줄여보고, 그래서 이 큐브는 이제 이런 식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식의 이제 맛보기 형태로 한 10분 정도로 딱 내외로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제작해보고 싶은데, 제가 맛보기 삼아서 이거 333으로 이제 왕기 초반 이렇게 트위스트만 가지고 푸는 영상 있잖아요. 트위스트만 가지고 하는 거, 그거 갖다 한번 찍어봤는데 굉장히 줄였는데도 불구하고 가뿐하게 15분을 넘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실제로 이 영상들을 컨텐츠를 완성을 하려면 시간이 꽤 걸리고 고생스럽지 않을까 걱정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여러 가지 생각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혹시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종류의 큐브를 다뤄달라든가 이런 식의 좀 컨텐츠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언제든 말씀해 주시면 저도 참고해서 또 새로운 컨텐츠 영상 찍는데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으로는요, 제가 이렇게 큐브 관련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는 뭐 이걸로 사실 수익을 내고 유명세를 떨쳐보겠다 이런 거는 사실 거의 생각이 없어요. 많이 막말로 이제 수익이나 유명세를 생각했으면 큐브를 컨텐츠로 안 잡았겠죠. 왜냐면 큐브, 더군다나 제가 좀 일반 큐브처럼 막 speed solving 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막 특수 큐브 주로 막 하던 사람이니까 이거에 관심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주는 아니었고요. 이제 제가 이제 큐브를 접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큐브가 너무 좋게 됐어요. 그래서 제 인생에서도 참 많은 의미를 갖게 된 게 이 큐브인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이 큐브 좀 더 많은 분들이 좀 관심도 갖고 사랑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시작이 됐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가 이거를 이제 영상을 찍을 때 이거를 누가 볼까라고 상정하고 있는 주 시청층은 이제 일단은 큐브를 잘 모르는 초보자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이 좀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경향이 좀 있죠. 그래서 쓸데없이 좀 천천히 할 때도 있고, 쓸데없이 막 반복할 때도 있고, 그렇게 생각되실 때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다 보니까 영상들이 엄청 길어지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laughs> 편집 열심히 하고, 그리고 또 제가 찍은 영상 보면서 아, 이건 좀 너무 말이 많다, 이거는 좀 걸러야 될 것 같다는 부분도 재촬영도 하면서 개선할 점들 인지하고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네, <laughs> 조금만 예쁘게 봐주시고요. 대신에 제가 이제 최대한 영상 보는 분들 편의를 위해서 뭐 공식 설명을 영상 앞부분에 먼저 딱 정리해서 제시한다든가, 왜냐면 나중에 영상 계속 반복해서 보시는 것도 힘드시잖아요. 어떤 큐브로 맞출 때. 그리고 이제 뭐 자막을 통해서 뭐 해법 단계, 그리고 시간 이런 것도 최대한 정확하게 표기하려고 하고요. 타임스탬프라고 해서 여기 화면 여기 요 아래쪽 여기 빨간색 시간 바가 있죠. 모르시는 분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빨 시간 바가 보시면 여기 이제 왼쪽 요 아래 부분, 아마 요 부분이겠죠? 거기 시간이 나오잖아요. 그 시간 옆에 제가 이제 그 지정을 이제 저거 뭐야 타임라인 이런 거를 시간을 잘 적어 놓으면은 거기에 이제 제가 적어 놓은 어떤 구획을 클릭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1단계, 2단계, 3단계. 그래서 시간 옆에 어떤 글씨가 주저리 주저리 있다면 그거를 눌러 보시면은 제가 이제 원하는 그 단계로 딱딱 넘어갈 수 있게 타임스탬프 기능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 좀 편하게 보고 싶으신 분 넘어갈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이런 거 이런 거 여러 가지 고민 중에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영상 보시다가 불편하거나 좀 이런 거 개선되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좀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부분 있으면 또 언제든 댓글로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능력이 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꾸준히 발전하는 굿맨의 큐브 이야기 채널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향후 이제 뭐 저도 이제 구독자가 점점 늘어나고, 그래서 뭐 언젠가 뭐 Q&A 같은 거 할 수 있게 된다면 뭐 그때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 해소해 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제 내일부터 또 당장 또 렉스큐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또 해법도 올라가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서 여러분들도 큐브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재미와 흥미를 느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 또 다른 큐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